이란 서른세 개 도시에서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육일 이란 반정부 시위대는 이란 스물세 개 지역 서른세 개 도시에서 일제히 봉기했습니다. 각 지역마다 수만의 이란 군중이 종교 독재의 종식을 요구하며 행진했는데요. 시위대는 우리의 적은 미국이 아니라 종교 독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에 대해 미 전쟁연구소 아이에스더블유는 이번 봉기는 아이에스더블유가 이란 시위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한 구월 이십팔일 이래 최대 규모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렇게 시위 규모가 확대된 것은 시월 이십육일이 이란 민주혁명의 시발점이 된 마사 아미니가 목숨을 잃는 지 사십 일이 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마사 아미니의 고향이자 그녀가 묻힌 쿠르디스탄 지방의 샤케지시에서는 최소 일만 명 이상의 시위대가 집결했습니다. 추모를 위해 아미니의 무덤이 있는 묘지로 행진을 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위협을 느낀 경찰이 도로를 차단했지만 시민들은 도보로 묘지에 도착해 아미니를 추모했는데요. 결국 경찰과 종교민병대 바시즈가 출동해 시위대가 모인 묘지를 공격해 시위대를 체포하는 유혈충돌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건은 민주혁명이라는 거대한 흐름의 서막에 불과합니다. 그 증거로 아미니의 사십 주기 행사가 열리던 날 하메단 지방의 말레이어에서 혁명수비대 장교가 시위대의 공격을 받아 급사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혁명수비대 백십 여단 살만의 여단장 마흐디 말라샤이 대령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죽음을 맞은 종교정권 휘하 무력조직원의 수만 구월 십육일 이후 서른세 명에 달합니다. 심지어 이 수치조차도 장교 등 지휘관급이라 통계가 나오고 있는 것이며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많은 이가 분노한 시민들에게 목숨을 잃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이란 민주시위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정권 퇴진을 요구하는 평화시위에서 정권에 대한 혁명전쟁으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일례로 시월 이십칠일에는 니카 샤카라미의 사십 주기 추모 봉기가 열리고 영상이 올라갈 시월 이십구일에는 전국의 시위대가 합의한 대봉기가 열립니다. 그야말로 온 이란이 종교 독재를 끝내기 위해 뭉쳤다고 봐야 하는데요. 이 때문에 겁에 질린 이란 정권은 원래도 극단적이었던 종교 독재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립을 선언하며 사실상 시민편을 들고 있는 이란군을 배제한 채 혁명수비대에 바시즈, 경찰 등을 동원해 시위를 진압하는 한편 내전에서 쓸 용병들을 레바논과 이라크에서 모집 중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이란의 정세는 혁명의 소용돌이가 전국을 휘저으며 더 큰 파국을 향해 급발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여유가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크라이나 전쟁에 더해 복잡하고 어려운 중동의 정세까지 세심하게 챙겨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란 혁명의 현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가 두 쪽으로 쪼개졌습니다. 일각에서는 핵전쟁의 공포에 시달리던 냉전 시절, 국가 간 갈등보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기점으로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요즘 국제관계가 더 걱정스럽다고 할 정도인데요. 맞는 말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이월 이십사일 이후로 세계는 지난 수십 년 중 그 어느 때보다 확실하게 양분됐습니다. 러시아의 푸틴, 중국의 시진핑, 이란의 종교정권을 필두로 북한, 베네수엘라, 시리아 등이 가담한 반미, 반자유주의 독재 정권들이 미국과 이유로 대표되는 서방 세력과 대립 중인데요.
얼마나 대립이 살벌한지 냉전기 소련과 미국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던 독일과 중국조차 과거와 달리 적극적으로 상대를 비판하고 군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럽, 중동, 중앙아시아, 아프리카 등 무려 세계 대륙 네 개 지역에서 대규모 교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전쟁의 시대라고 할 만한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유독 주목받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란인데요. 페르시아의 정통 후에 이란이 민주화되는지에 따라 세계 정세가 요동칠 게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창인 유럽에서는 이란이 러시아에게 제공하는 여러 무기와 병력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과 사우디 등 주변 국가와 미국은 이란의 독재 정권이 북한처럼 강력한 핵무기를 확보하는 것을 경계 중이며, 이란과 멀리 떨어진 한국과 일본은 이란 내의 불안으로 인해 유가가 폭등할 것을 걱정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이란의 정세는 어떨까요? 현재로서는 혁명 세력이 민주화를 달성할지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독재 정권이 정권을 넘기느니 차라리 이란을 전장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겠다며 막장 행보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독재 정권이 직접 운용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병력이 이란 북부로 집결 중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지역의 민족들이 이란의 주류 민족인 페르시아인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란의 민족 분포도를 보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파랑색이 페르시아인이고 이란 북서쪽의 연두색이 아제르인입니다. 그리고 아제르인의 좌측에 있는 하늘색이 쿠르드인들인데요. 그런데 이 두 민족의 수가 정말 엄청납니다. 영토로는 그리 넓지 않아 보이는 이 지역에 이란 인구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거주하며 아제르인과 쿠르드인을 합치면 그 규모가 무려 이란 전체 인구의 삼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이란 사람 넷 중 하나는 쿠르드인이나 아제르인이라는 뜻인데요. 심지어 아제르인의 경우 아제르인의 나라 아제르바이잔보다 이란에 사는 아제르인이 많습니다. 아제르바이잔의 인구가 천삼십오만 명인데 반해 이란에 거주하는 아제르인은 무려 이천팔십일만 명에 달하는데요. 그래서 이란은 과거 이란 왕국 시절부터 아제르인들이 독립하는 걸 경계했습니다. 동시에 아제르인이 거주하는 영토를 이란에 편입시켜야 한다고 생각했는데요. 고대국가 메디아부터 페르시아 제국, 사산조 페르시아, 흑양왕조, 백양왕조 등 이란에 근간을 둔 모든 왕조들이 대대로 아제르와 이란을 같이 다스렸으므로 아제르인 역시 이란에 예속돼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제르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소련의 치하에서 종교적 색채를 벗어던지고 바쿠유전에서 나오는 풍부한 석유 자원으로 중동에서 손꼽히는 부국이 된 아제르바이잔은 종교에 미쳐 국민을 탄압하는 이란을 항상 경계했습니다. 다만 어쨌든 같은 시아파 무슬림이고 문화적으로도 동질감이 강해 그저 그런 사이로 대면대면 지냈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하던 두 국가의 관계는 이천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파국으로 치닫고 맙니다. 아제르바이잔이 아르메니아에 복수하기 위해 이란의 숙적인 터키, 이스라엘과 손을 잡았기 때문인데요. 이란 이라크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천구백팔십팔 년 아르메니아는 아르메니아인이 팔십 퍼센트, 아제르인이 이십 퍼센트인 나고르노 카라바흐 자치주의 아르메니아인을 부추겨 아제르바이잔으로부터 독립하도록 유도했습니다. 그 뒤 아제르바이잔을 압도하던 군사력을 이용해 나고르노 카라바흐를 빼앗고 해당 지역에 거주하던 아제르인들을 추방했는데요. 이에 분노한 아제르바이잔은 석유를 팔아번 돈으로 터키로부터 무기를 사들이고 이스라엘과 협력해 군대를 재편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이란은 격분했습니다. 미국과 친한 한국을 배신자라고 길길이 날뛰는 중국처럼 페르시아의 일원인 아제르가 페르시아를 배신했다고 날뛰었는데요. 그 결과 양국은 원수지간이 됐습니다. 이 갈등은 이천이십 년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전쟁에서 폭발했는데요. 아제르바이잔은 터키, 이스라엘을 통해 서방과 연합했고 아르메니아는 러시아, 이란의 도움을 받아 서방과 반미연합의 대리전이 일어난 건데요. 한 달가량의 격전 끝에 전쟁은 아제르바이잔의 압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러자 이란의 독재 정권은 아제르바이잔이 아제르인이 사는 모든 지역을 통일하려 할지 모른다고 두려워하게 됐습니다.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이란에 거주하는 아제르인이 종교 독재에 불만을 품고 여러 차례 분리독립을 추진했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만약 아제르인이 독립을 선언할 경우 아제르인의 거주지와 붙어있는 쿠르디스탄의 쿠르드인 칠백만 명 역시 독립을 하려 할 게 뻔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민주혁명을 지지하는 시위대가 가장 격렬하게 활동하는 지역이 바로 아제르인과 쿠르드인의 생활권인데요. 그래서 최근 이란 독재 정권은 아제르바이잔의 월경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월경지는 본토와 연결되지 않은 영토를 뜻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지도의 자이체반이 바로 이 월경지입니다. 이란 정권은 이 자이체반 일대에 혁명수비대의 주력을 배치한 뒤 자이체반은 역사적으로 페르시아의 영토였다라는 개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격분한 아제르바이잔이 아르메니아와의 전쟁까지 접어두고 강경 대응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이란과 아제르바이잔의 전면전 가능성이 크게 늘었습니다. 하지만 이란 정권은 강경한 태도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정말 자이체반을 노리겠다는 듯 전력을 집중 중인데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조지아 때문인데요. 조지아는 이란의 우방인 러시아와 전쟁을 했고 우크라이나처럼 미국과 나토의 도움을 받아 서구식으로 군을 개편한 나라입니다. 또 흑해 항구를 가졌으며 나토 국가이자 이란의 철전지 원수인 터키와 국경이 맞닿아 있는데요. 따라서 만약 서방이 시리아 내전이나 리비아 내전처럼 이란의 민주시위대에게 무기를 제공한다면 조지아를 거쳐 아제르바이잔에게 엄청난 무기가 넘어갈 게 불보듯 뻔합니다. 그리고 아제르바이잔은 다시 이란의 아제르인에게 무기를 넘길 것이고 이 무기는 함께 혁명과 독립을 추구하는 쿠르드인에게 흘러갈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수도 테헤란이 두 민족의 거주구역과 굉장히 가깝다는 건데요. 만약 한 번이라도 조지아 아제르 루트를 통해 무기가 공급되면 수도 테헤란의 혁명 세력에게 직통으로 무기가 제공될 게 분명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란군조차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는 이란의 종교 정권에게 남은 결말은 파국뿐인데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패한다면 이란 정권 입장에서는 정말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 벌어질 겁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미국이 동유럽 국가들에게 우크라이나의 구식 무기를 제공하는 대가로 첨단 무기를 약속했던 것처럼 미국이 우크라이나에게 첨단 무기를 줄 테니 전쟁에서 쓰던 무기를 이란으로 보내라고 한다면 우크라이나는 기꺼이 수십만 대군이 무장할 수 있는 분량의 각종 무기를 흑해항구를 통해 조지아로 보낼 겁니다. 어쩌면 혁명 세력의 무장이 이란군보다 좋아질지도 모르는데요. 그래서 이란 정권은 어차피 끝장난다면 차라리 아제르바이잔을 성공해서 계엄령으로 아제르인들을 휘어잡고 혁명 세력이 무기를 획득할 수 있는 조지아 아제르 루트를 봉쇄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뜻대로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수도 테헤란을 비롯해 인구의 절반을 차지하는 페르시아인들조차 종교 독재에 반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종교 독재로 큰 문제 없던 민족 갈등이 부각되고 있다며 정권 타도를 외치고 있는데요. 종교 독재를 끝낸다면 서방의 경제 제재가 끝나면서 경제가 회복될 것이고 분리독립을 추진하던 아제르인과 쿠르드인도 생각을 달리 먹게 된다는 논리입니다. 이에 따라 이란 전국을 강타하는 민주시위의 열기가 더 강렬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격변하는 이란의 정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부디 이란 민주시위대가 종교 독재를 끝장내고 정당한 시민의 권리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부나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